엉뚱사전. 거기 한번 들어가면은 오늘 못 나와.
에이, 장난하지 마.
아, 진짜 그거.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여기서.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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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나 그냥 하루 동안 이러고 있을래. 우리는 일단은 식량은 포기해야 해. 먹을 게 없어, 무인도에는.
불 먹어. 나는 그 불 먹어서 괜찮은데.
아, 나는 그거 못 먹어.
무인도에서 못 먹으면 너 다 죽을 거야 그냥?
어? 밤에 여기는 상당히 추워. 여기 영하까지 떨어진다고.
이거 어떻게 알아?
무인도는 그래. <laughs> 자, 집을 만듭시다, 선보씨. 그냥 잘 수는 없어요.
아, 집 만들어야지.
집을 만들러 가봅시다.
아, 뭐 집 만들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 엉뚱사전. 야, 야, 아야 상석아, 이것만 있으면 집을 지을 수 있어.
집을 어떻게 지을 건지 계획을 해보세요. 어?
이거를,
바보, 바보신가요?
야, 이것만 있으면 이거를 쪼개가지고 기둥을 세워가지고 집을 짓는 거야.
좋지. 집은 기둥이 중요하지.
와.
야, 이것도 있어. 혹시 불날 수도 있으니까 소화기도 챙겨가자. 이거 어디서 떠내려온 거야, 이런 건? 뭐야, 우리 집은 여기야. 딱 여기 속에 은폐를 하면 된다고.
야, 이거를 부셔가지고 이거를 부셔야 돼.
야, 야, 네가 부셔지겠다. 네가 부셔지겠어.
야, 안 부셔져. 너 해볼래?
앞에 이렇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오.
너 바보냐?
아니 근데 이거를 어떻게 고정시켜? 그럼 그게 고정이 돼?
그럼, 그럼 됐어.
어? 우와, 됐네?
그럼.
여기 위에 덮을 것만 찾으면 되겠다.
그래.
딸 거하고.
집은 별로 뭐가 필요 없어.
어? 야, 저 뭐야? 천막 같은 거 있다. 야, 대박. 야, 이거면 돼. 오, 이거라도 써야 돼. 야, 야, 우리 생존하라고 이런 것도 다 그냥 있네.
더러운데? 아, 야,
어? 어떡해. 와, 거미야. <laughs> 와.
야, 거기 있어. 저 타란툴라야, 타란툴라.
아니, 이거 저거 어떻게 저거 써야 되는데?
난 안 써. 죽을래 그냥.
<laughs> 아니, 저거 위는 막아야 될 거 아니야.
아, 몰라. 저거 안에 남의 거야.
와, 개 깜짝 놀랐네. 야, 상상 일로 와봐. 어, 와봐, 빨리 와봐. 야, 이거 봐봐. 보이냐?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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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지 말고. 사막이에요, 사막이. 우와, 사막이 진짜 오랜만에 본다. 어, 이거 우리 상석이 땅 잘 파네.
난 이게 진짜 무슨 개고생인지 모르겠다. 아니, 왜 집에서 있는 사람?
<laughs> 빨리 집 지어가지고 우리 오늘 꿀잠 자자. 알겠지, 상석?
아니, 집에 침대도 있는데.
아니, 침대에서는 다르지. 여기는 더 재밌는 맛을 느낄 수 있다고.
아니, 재밌긴 해, 씨. 니가 해, 씨. 너 때문에 이게 무슨 고생이야.
좀 이따가 너 밤 되면은 나한테 고맙다고 할걸?
우리 집에 매트리스 있다고.
좀 이따가 별이 다 보인다고. 은하수가 뭐야, 은하수가!
은하수야, 귀찮아 죽겠네.
제가 이렇게 낚싯줄을 이용해서 <laughs> 묶어놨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나뭇잎만 올려놓으면 뚝딱 멋진 집이 완성이 되겠죠? 아, 역시 지니어스!
낚싯줄 올리고 위에 올리면 된다며!
어, 그게 팽팽할 줄 알았지.
안 되잖아! 이게 뭐야, 이 거덕댕이 이거 왜 계속 낚싯줄 하고 있었냐고!
아유, 우리가 가진 게 줄이 그거밖에 없는데 어떡해.
아씨, 한 시간 동안 이러고 있었다고 이걸!
<laughs> 여러분, 근데 이제 좀 어느 정도 구색이 갖춰졌어요. 좀 괜찮죠? 살짝 집 같죠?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나무막대기 구해야 돼.
따따따따 짜라짜짜짜 엉뚱사전의 집이 완성되었습니다.
아, 우리 집이다!
<laughs> 아, 상석아 마음에 들어? 근데 좀 안락해?
아, 야, 누워서 보잖아? 야, 줘봐. 야, 장난 없어. 이게 인생이야. 야, 진짜 좋다.
<laughs> 이게 집이 바람에 불어서 다 넘어졌거든요. <laughs> 이 새끼 아직도 자. 야, 야, 집 안 갈 거야? 야, 일어나. 야, 우리 집 가야지 이제. <laughs> 너 안 가? <laughs> 바람 들어서 추웠을 텐데. 아, <laughs> 아, 넌 진짜 잘 잔다. 나 먼저 간다.
좀만 있다가.
아, 너 무인도에 하나 더 있어? 더 있어? 간다. 진짜 안 일어나? 나 간다. 일어나, 이 새끼야, 일어나. 빨리 가자.
아.
야, 상상아, 나 배고파. <laughs> 아야,
야, 언제 집에 가, 이제.
내가 집 돌아가서 짬뽕 사줄게. 짬뽕이나 먹자.
나 이제 힘들어.
좀 있으면 와. 좀만 오 분만 기다려. 금방 오신대.
아, 씨.
<laughs>
이것도 꿀잼, 저것도 꿀잼, 구독. 아, 아 무서워.